안녕하세요. 코드 없는 프로그래밍 노코프입니다. 제가 병렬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기서 병렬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면은 thread, async, OpenMP, 지피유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병렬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이 concurrency에 대해서 무조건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concurrency라고 하면은 atomic, mutex, condition variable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하다 보면 이 가운데 지점에서 만나는 것들이 있어요. 여기서 만나게 되는 것들은 race condition이나 false sharing 같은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 이야기를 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자연스럽게 concurrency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가운데서 만나는 여러 가지 race condition이나 false sharing 같은 문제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거예요. 이 병렬 프로그래밍과 동시성이 정확히 나눠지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부분을 설명을 하면서 concurrency로 넘어가려고 그래요. 이렇게 해서 introduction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오늘은 그 introduction을 위해서 메모리 map인 병렬 프로그래밍, 병렬 프로그램에서 이 메모리 map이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를 정확히 이해를 해야지 나중에 이 모든 거를 전부 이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Single thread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볼게요. 프로세스를 하나 만들게 되면은 heap과 스택 영역이 있죠? 조금 더 자세히 그려볼게요. 저번까지는 스택과 heap에 대해서만 그려왔는데 이번에는 코드, static 데이터, 스택을 위에다 그려볼게요. Local 변수들은 전부 스택에 올라간다 그랬죠? 이런 식으로 스택에 올라갈 거고요. 벡터 같은 경우는 heap에 이렇게 우리가 따로 allocation을 시키면서 이걸 하나씩 이런 식으로 가리켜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어요. 코드는 그 아래쪽에서 machine code들이 쌓여 있는데 프로그램 카운터가 처음에 이 부분을 시작하면서 프로그램에 맞춰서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넘어가는 개념이에요. 결론적으로 single thread에서는 모든 게 간단해요. 그런데 이게 multi thread로 넘어가게 되면 조금 복잡해져요. 하나의 thread는 스택에서 local variable을 사용할 수도 있고 heap 공간에 또 다른 메모리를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또 다른 thread를 런칭을 시킨다 라고 하면은 메모리 map이 살짝 복잡해져요. 스택 넘버 원이 새로 생겨요. 그리고 당연히 프로그램 카운터는 어느 파트에 시작이 되겠죠? Thread number 원이 관리하는 이 스택에서는 local variable들이 여기서 쌓여가기 시작해요. 그리고 heap 공간은 공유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multi thread를 생각을 할 때 main thread 말고 새로운 thread를 하나 그리고 두 개를 만들면 여기에 새로운 스택 공간이 또 생기겠죠? 각각의 thread의 local variable들은 스택에 쌓여가기 때문에 다른 thread에서 접근하는 것은 잘못된 접근이고 기본적으로 local variable들은 각각의 thread에 종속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고려해야 될 점은 heap과 static 공간은 공유를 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벡터를 선언해 가지고 thread 영 번에서 이 부분을 가리킬 수 있는데 또다시 두 번째 thread에서 이 부분을 똑같이 가리키는 게 가능해요. 이랬을 경우 두 개의 thread에서 하나의 heap이나 static 메모리에 접근을 하면서 각자의 연산을 하게 되면은 여기서 바로 race condition이 생기면서 이 결과의 값을 우리가 맞다고 개런티를 할 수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atomic이나 mutex 같은 개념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single thread와 multi thread에서 각각의 메모리 차이와 각각의 thread가 어떤 식으로 스택과 heap, static 데이터를 관리를 하는지 메모리 map으로 공부를 해봤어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바로 race condition과 어떻게 하면 race condition을 없앨 수 있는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감사합니다.